어, 우리 문인협회 회장님 이영숙 회장님의 시를 정나금 회원님이 낭송해 주시겠습니다. 영덕 삼월 눈 내리면.
영덕 삼월 눈이 내리면 이영숙. 내 고장 영덕 삼월에 눈이 내리면 육각형 투명한 무늬로 엮인 순백의 눈꽃이 복숭아나무 가지가지마다 봄날 설레임의 옷고름을 하얗게 얹어 놓는다. 청보랏빛 삼월의 영덕 봄날에 눈이 내리면 복숭아나무 푸른 심장에 녹아드는 여리디 여린 꽃눈으로 흐르는 오십천 물소리, 열두 줄 가야금 선율로 축복처럼 내리는 눈송이마다 속삭이며 다가오는 고요함의 조각들이 찬란한 꽃이랑 누비는 복사꽃 꽃무리로 부풀어 영덕의 봄 삼월 결고운 바람으로 들녘에 덮인다. 긴 겨울의 소리를 견뎌온 영덕의 삼월, 그 삼월에 내리는 흰 눈은 봄날 오십천변 축제의 서곡으로 발그레한 복사꽃 꽃풀 등을 지피게 하니 언제나 눈부시게 높은 비상을 꿈꾸게 하는 내 고장 영덕 삼월에 복숭아 속살 같은 하얀 눈이 내린다.